이제 기다려. 흰자. 날씨 덥지? 앉아. 흰자 오이 먹을래? 오이 먹을까? 오이. 어? 오이 먹을까? 오이 먹을까? 오이 줘? 오이 줘? 줘? 먹을 거야? 아. 안 먹을 거야? 른자 줄까? 른자? 흰자 른자 줘? 안 먹으면 른자 줘. 안 먹을 거야? 그럼 른자 줄게요. 안 먹을 거면 른자 줄게요. 앉아. 안 먹을 거지? 른자 준다. 른자 줄 거야. 너 안 먹는다고요? 안 먹는다고 했으니까. 야, 른자. 자. 자, 흰자. 다시 줘? 른자 줬어. 또 줘. 너 안 먹으면 또 른자 줄게요. 른자 준다고 하니까 먹는 거 봐, 저거. 아유, 참. 시원하냐? 이제 또 줘? 앉아. 또 줘? 또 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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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진짜 잘 먹네. 맛있지, 오이? 더울 땐 오이가 최고지. 자, 른자, 앉아. 엎드려. 일어나. 돌아. 앉아. 엎드려. 일어나. 돌아. 아이. 야, 진짜 먹기 싫어? 아하, <laughs> 참. 아, 진짜 먹기 싫은 거예요, 뭐요? 어? 안 먹을 거야? 자, 인자 또 줘? 또 먹을 거야? 이제 또 줘? 아, 먹기 싫어? 먹을 거야? 어.
야, 날씨가 왜 이렇게 덥냐? 그치? 너무 덥지? 왜? 또 줘? 앉아. 또 줘? 또 줘? 또 줘? 아, 그러면. 볼만해? 야, 른자. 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앉아. 앉아. 엎드려. 누워, 누워, 누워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누워. 일어나. 자, 나와. 자, 흰자. 흰자, 앉아. 또 먹을 거지? 안 먹을 거야? 흰자 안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 흰자, 른자 준다. 그러면. 른자 준다. 른자 줄 거야. 야, 안 먹는다고 해서. 야, 른자. 흰자. 앉아. 먹을 거야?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야. 너무 크게 줬나? 야, 앉아. 앉아. 일어나. 앉아. 앉아. 일어나. 앉아. 일어나. 일어나. 안 일어나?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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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엎드려. 일어나. 자, 자, 이번엔 피클. 아니, 이거 파프리카, 파프리카. <laughs> 피클이 아니라 파프리카. 자, 하나, 줘. 이제 파프리카 줘. 먹을 거야? 시원하지?
한 번 더 줘? 앉아. 하나 더 줘? 더 먹을 거야? 어우, 날씨가 너무 더워서. 그치? 야, 또 줄까? 또 줘? 또 줘? 또 줘? 자, 이제 또 줘? 또 줘? 또 줘? 또 줘? 야, 또 줘? 또 먹고 싶어? 많이 먹었지, 흰자야? 이제 그만 먹어도 되지? 그만 먹어도 되지? <laughs> 더 먹을 거야? <laughs> 야, 흰자, 른자, 왕건이다, 왕건이. 흰자, <clears throat> 앉아봐. 맛있냐? 맛있어? 흰자, 좀 괜찮지? 어.